자, 에스더 우리 7장 1절부터 3절까지. 자, 우리 한음성으로 천천히 합독합니다. 왕이 하만과 함께 또 왕후 에스더의 잔치에 가니라. 왕이 이 둘째 날 잔치에 술을 마실 때 다시 에스더에게 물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곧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왕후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아멘. 따라합시다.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우리 서로 앞뒤좌우로 교제하겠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다 됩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하시면 다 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신구약 66권 성경 중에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란 말이 한 번도 나오지 않는 책이 있어요. 바로 오늘 본문이 있는 에스더서입니다. 에스더서. 하지만 그 내용은 역사의 배후에서 역사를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손길을 느끼며 보게 만드는 구약 성경의 중요한 역사서입니다. 오늘 본문인 에베소서가 아니라 에스더는요, 에스더서는 이스라엘의 해방절인 부림절의 유래를 기록한 책이에요. 부림절은 페르시아 제국 내의 모든 유대인 말살 음모로부터 최후의 순간에 극적으로 구출한 날입니다.
에스더서의 이야기는 페르시아가 세계를 지배하고 있던 주전 500년 전후로 해서요 일어난 사건인데 약 2500여 년 전 일입니다. 고아가 된 에스더는 사촌 오빠인 모르드개의 집에서 함께 자랐는데 페르시아 아하수에로 왕의 왕비가 될 정도로요, 미모도 갖췄고 지혜가 아주 뛰어났습니다. 왕비가 될 정도로 뛰어난 것입니다. 그때 하만이라는 총리 대신이 있었는데 하만은 유대 민족을 미워했고 특히 에스더의 사촌 오빠인 모르드개를 증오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하만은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페르시아 제국 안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몰살시키기 위한 치밀한 음모를 꾸몄고 마침내 전 유대인들을 학살해도 좋다는 결재를 왕으로부터 받아냅니다. 엄청난 뇌물을 주고 왕의 결재를 받은 하만은 서기관들을 소집하여 대신들과 그 지방 총독과 관리들에게 보낼 조서를 쓰게 했습니다. 그리고 각 지방과 민족의 말로 번역하여 왕의 반지로 인을 친 후에 전국 각처에 그 조서를 공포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 조서의 내용은 12월 13일, 며칠요? 12월 13일 하루 동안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유대인들을 모조리 죽이고 그들의 재산을 다 약탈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때 모르드개는 이런 무시무시한 음모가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에스더 왕비를 찾아가 자초지종을 다 얘기한 후에 두 가지의 충고를 합니다. 자, 첫 번째 충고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함께 시작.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그렇습니다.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에스더 4장 13절에 있는 말씀인데 함께 읽겠습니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러한 민족들의 위기는 높은 자리에 있다고 살고 낮은 자리에 있다고 죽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에스더를 향한 모르드개의 이 충고는 2500여 년 전의 이야기만은 아니에요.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한 성경의 충고입니다. 성경의 충고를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만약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지 않고 외면한다면 우리 민족의 역사는 위기를 맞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는 생각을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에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 늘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오늘부터 기도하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모르드개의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는 충고에 대한 에스더의 응답이 무엇이었습니까? 자, 에스더 4장 16절 시작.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아멘. 수산성에 있는 모든 유대인이 다 모여 함께 금식하며 기도하자는 것이었어요. 함께 금식하며 기도하자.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믿음의 사람들은 위기 때마다 기도했습니다.
위대한 민족은 위대한 기도의 역사를 가지고 있고, 위대한 백성은 위대한 회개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회개의 역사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나라를 위해 기도하지 않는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하자. 우리 옆 사람에게 회개합니다. 여러분, 대통령이 정치를 잘못해서 나라가 망하는 것이 아니에요. 경제가 조금 어렵다고 나라가 망하는 것도 아닙니다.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없으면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나라가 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온 백성과 함께 금식하며 기도로 일어선 에스더의 용기를 보십시오. 규례를 어기고 왕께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당시 페르시아 왕궁의 관습은 왕비일지라도 왕이 부르지 않으면요, 결코 왕 앞에 나갈 수 없는 것, 이것이 왕궁의 법도였습니다. 왕이 부르기 전에 나가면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바로 여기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만이 유대인을 몰살시키려는 12월 13일, 그날은요 다가오게 되고 다가오고, 왕은 에스더를 부른 지 30일이나 지났습니다. 그렇다고 왕궁의 법도를 어기고 그냥 왕 앞에 나아가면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가 자신의 온 민족과 함께 금식하며 기도하자고 요청한 것입니다. 금식하면서 우리가 기도하자. 온 민족과 함께 금식 기도를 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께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라고 말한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에스더를 향한 모르드개의 두 번째 충고는 뭐냐? 함께 했습니다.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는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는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는 것이에요. 에스더 4장 13절 후반부에 있는 말씀이에요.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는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이 말씀은 에스더의 사명을 일깨워주는 말씀입니다. 살 만큼 사는 이유가, 배울 만큼 배운 이유가, 내가 먼저 믿은 이유가 바로 이때를 위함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충고를 듣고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라고 결단하고 일어선 것입니다. 결단하면서 일어선 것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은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로마 제국이 기독교를 이기지 못한 이유는요, 기독교인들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인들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결단하고 왕 앞에 선 에스더의 소원이 무엇이었겠습니까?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요, 유대인을 죽이려고 세워두었던 사형대에 하만이 달리는 역전극이 펼쳐진 것이 첫 번째예요. 자, 두 번째는 에스더는 왕비로서의 지위가요 더 높아졌고 왕의 사랑을 더욱 받게 된 것이 두 번째예요. 마지막 세 번째는 모르드개는 하만이 앉았던 총리 대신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이 얼마나 드라마틱한 사건입니까, 이게.
그런데 여러분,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라는 이 간절한 기도는 반드시 세계 선교로 연결시켜야 합니다. 세계 선교로. 이 나라와 이 민족의 살 길은 세계 선교 사명에 쓰임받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따라합시다. 세계 선교 사명에 쓰임받자. 여러분이 쓰임받기를 원합니까? 쓰임받으셔야 돼요. 쓰임받으셔야 돼요. 우리 기독교는 나라와 민족의 경계를 넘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온 세상을 구원하는 종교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일본의 한 선교사님을 소개하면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기독교 다큐 영화인 무명에 나오는 노리마츠 마사야스라는 선교사님입니다. 지난달에 집사람과 영화를 보면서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모릅니다. 알렌, 언더우드, 아펜젤러 같은 서양 선교사님들의 이름은 기억하면서 가장 어려운 일제 강점기 때 조선에 와서 복음의 씨앗을 뿌리며 헌신하신 일본 선교사님의 이름은커녕 그분들에 대해 잘 알지 못했다는 것이 얼마나 죄송스러운지 모릅니다. 아마도 우리 민족 안에 깊게 뿌리 내린 일본에 대한 미움과 분노 때문일 것입니다. 태풍이 우리나라를 막 지나가다가 일본으로 진로를 확 바꾸면은 다들 통쾌하다는 듯이 미소를 짓는 것이 우리 민족의 감정입니다. 이런 용어도 있는데요.
제가 중학교 때 이 유머를 친구들한테 막 서로 막 얘기하고 했던 기억이 나요. 배가 난파되었는데 구명보트에 사람들이 다 올라탔어요. 그런데 정원이 초과돼가지고 세 명이 바다로 빠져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꽉 찬 거예요. 가장 먼저 독일 사람이 하이틀러 하면서 물에 빠졌습니다. 그러자 미국 사람이 일어나서 위대한 미국을 위하여 하며 물에 빠졌습니다. 그 다음 한국 사람이 일어났는데요, 대한독립 만세 삼창을 외치더니 옆에 있는 일본 사람을 발로 팍 찬 거예요. 물에 빠뜨린 겁니다. 일본에 대한 우리의 정서를 잘 표현해주는 유머라고 생각해요. 무명이란 다큐 형식의 영화에 등장한 노리마츠 선교사님은 한 일본의 제1호 선교사님으로서 명성왕후 시해 사건을 듣고 한 나라의 왕비를요, 일본 사람들이 무참히 살해한 충격적인 이 사건에 더 이상 침묵할 수 없다면서 조선으로의 선교를 결심하고 사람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조선에 들어옵니다. 반일 감정이 극에 달아있던 그 시점에 조선에 들어온 것이에요. 그는 조선인 청년인 조덕상을 만나 한글을 배우고요, 노방전도에 나섭니다. 외놈이라고 욕을 얻어먹고 돌팔매질을 당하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을 전하는 구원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수원에 선교사가 없다는 소식을 듣고 수원에 들어가 사역을 했는데 명성왕후 시해에 대해 사죄를 하며 헌신적인 사역을 했습니다. 조선 사람과 똑같이 생활하면서 십자가 사랑을 삶으로 온전히 드러냈습니다. 수원 최초의 교회인 동신교회의 창립자인 노리마츠 선교사님의 헌신은 수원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얻었고, 그들은 이런 고백을 하기까지 했어요. 우리는 도요토미 히데요시와 이토 히로부미의 일본은 미워하지만 우리 친구 노리마츠의 일본은 사랑한다. 노리마츠의 일본은 사랑한다. 실로 놀라운 고백입니다. 여러분, 민족의 경계를 넘고 미움과 분노의 경계를 뛰어넘는 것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십자가와 영생의 사랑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대속의 십자가를 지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의 구원을 알면 결국 용서하게 되어 있습니다. 노리마츠 선교사님의 아내인 사토의 유해는요, 수원에 묻혀 있으며 광복 후 일본인을 기리는 기념비가 많이 있었는데 모두 철거하는 그 상황 속에서도 노리마츠 선교사님의 추모비는 수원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저는 이 영화를 우리 교회에서 선교 모임이 있는 주간에 상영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면이 LED로 교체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정확하게 볼 수 있기 때문이죠. 노리마츠 선교사님과 같은 분이 계셨기 때문에 일본 교회가 지금까지 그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것이고요. 한국 교회는 노리마츠 선교사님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번 주는요, 우리나라의 광복절을 기념하는 주간이에요. 우리 교회에서는 8월 15일에 유치부 유년부 여름 성경학교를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광복절을 맞이하여 일본에 대한 미움 그리고 분노를 더 키우시겠습니까? 아니면 십자가의 사랑과 용서로 미움과 분노의 경계를 넘으시겠습니까? 어떻게 하시겠어요? 우리 옆 사람이 물어보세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미움과 분노의 한계를 뛰어넘으시겠어요? 아니면 끝까지 미워하시겠어요? 노리마츠 선교사님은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라는 선교의 신앙으로 나라의 경계와 미움의 경계를 넘어 조선의 선교사로 들어와 가장 낮은 자리에서 십자가 복음으로 조선인들을 살리며 구원했습니다. 우리도 민족과 나라의 경계를 넘고 미움과 분노의 경계를 뛰어넘어 세상 모든 민족을 구원하는 선교에 귀하게 쓰임받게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